하기 전에 아직 여러분들 준비가 좀 덜 된 것 같습니다.
네.
이 정도로는 저희가
Let's go를 하기 전에 <laughs>
시작을 이렇게 해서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.
아, 오, 오, 그럼
그렇죠?
아, 함성 소리가 너무 작나요?
어떻게?
네.
자, 동운 씨 어떻게 시작하시겠어요? 어, 뭐, 뭐 질러 주시죠, 뭐, 뭐, 뭐든.
준비됐어요? 아, 아직도 준비가 덜 된 것 같죠?
아니요, 준비됐어요.
Let's go!
그, 저희 또 So hard. Yeah, it's so hard. Alright.
내 귀를 눈 맞추고 뻔한 말들은 접어두고 내게 가까이 다가와줘. Oh baby, 빨갛게 예쁜 입술을 오늘 밤 꼭 보고 싶은 걸 겁내지 말고 내게 기대. Oh, sweet girl, 나만 볼 수 있게 내 귀에 속삭여줄래. 내 품에 너를 안고서 Want you girl, 두 눈을 감아 너의 순간 조금 더 뜨거워지게. So hot, 지금 분위기 좋아. 우리 서로를 감싸고 난 네 두 눈에 취하고. It's alright, 오늘 밤은 너와 나 맘을 숨기지 말고 모두 잊고 지금을 즐겨봐. Sweet girl, 나만 알 수 있게 아무도 모르는 너의 달콤한 미소를 보여줘. Want you girl, 두 눈을 감아 나를 느껴봐. 조금 더 뜨거워지게. So hot, 지금 분위기 좋아. 우리 서로를 감싸고 난 네 두 눈에 취하고. It's alright, 오늘 밤은 너와 나 맘을 숨기지 말고 모두 잊고 지금을 즐겨봐. 오늘이 지나고 내일 그리운데도 지금 순간을 못 잊어. Tonight is so hot, 이대로 영원히 이 밤이 끝이 아니길. Oh baby, It's so hot, 지금 분위기 좋아. 우리 서로를 감싸고 네 두 눈에 취하고. It's alright, 오늘 밤은 너와 나 맘을 숨기지 말고 모두 잊고 지금을 즐겨봐. It's so hot, 지금 분위기 좋아, 분위기 좋아. 오늘을 즐겨봐, 내일을 즐겨봐. It's so hot, 지금 분위기 좋아, 분위기 좋아. 오늘을 즐겨봐.